안녕하세요. 삼성전자 마인드 가치에 따라 오늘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정말 중요한 키포인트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정적인 주식 투자. 정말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이 삼성전자라는 회사가 현재 어떠한 사업의 가치를 가지고 주식 투자를 이끌어 나감에 따라 바로 긍정적인 요소이죠. 그 긍정적인 요소에 가, 어, 어떻게 보면 한 템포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주식 투자를 이끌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아, 저는 반드시 아, 정말 외인들의 수급이 빠져나간다고 한들 삼성전자는 플랫, 항상 계획적으로 주식 투자를 이끌어가고 있기 때문에 그 가치와 아, 어떻게 보면 그 가치에 따라 하늘과 땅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삼성전자 비장의 무기, 그 무기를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그 가치에 따라 돈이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정말 너무나도 좋은 기회를 이끌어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정말 뜨겁고 열정적인 주식 투자에 맞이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이끌어갈 수 있으며, 그렇게 지금 증시가 답답하게 흘러갈지언정 너무 크게 걱정할 필요 없다. 아마 주식 투자를 이끌어가면서 어, 상당히 좀 고심하고 답답하고 심적인 부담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삼성전자는 비록 솔직히 말씀드리면 정말 어려운 상황에 맞이한 것은 맞지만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라는 회사가 미래성 가치를 지지하고 그 가치에 따라 돈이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정말 너무나도 좋은 기회를 이끌어간다면 저는 반드시 성공적인 주식 투자에 맞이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러한 주식 투자 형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어, 우리가 투자하는 삼성전자는 어, 지금 이번 한 주간의 주식시장에 따라 바로 트럼프 리스크죠. 이 트럼프 리스크의 변동성 확대까지 나타나고 있으며 결국 국내 정치 불확실성 해소는 어, 상당히 기대치가 이끌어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우리나라 이제 월요일 주식시장은 미국 장세를 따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근데 미국 장세 어떻게 흘러갔나요? 폭발적인 폭등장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미국의 다우산업 일 점 육오 퍼센트 상승, 미국의 나스닥 종합 이 점 육일 퍼센트 상승, 미국과 나스닥 종합이 이렇게 긍정적인 장세를 뽑아주었으며 영국, 독일 또한 상당히 긍정적인 장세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러한 장세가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인프라 시스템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 결국 이에 따라 이번 주 코스피 전망치는 간단합니다.
총 세 가지로 나눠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일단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촉발한 관세전쟁 우려로 뉴욕 증시가 조정을 받은 가운데 어, 저점 매수세가 유입되며 뉴욕 증시 삼 대 지수가 일제히 반등을 했습니다. 아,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 퍼센트대 긍정적인 장세를 뽑아줬다고 볼 수가 있겠고, 어, 결국 엔비디아는 애플 아이폰과 엔비디아 인공지능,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되겠죠. 이 에이아이 서버를 제조하는 대만의 위탁 생산업체 폭스콘이 이번 분기 에이아이 관련 수요가 두 배, 네, 시장의 가치가 무려 두 배입니다. 무려 두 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매수세가 몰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결국 지난주 국내 증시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정책 불확실성으로 변동성이 확대되는 흐름을 보였고, 결국 이번 주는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정책이 변수로 남아있는 가운데 국내 정치 불확실성 해소 가능성 속에서 관련주에 대한 관심이 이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 증시 형태에 따라 필라델피아 반도체 무려 삼 퍼센트 이상의 상승장을 보여주었습니다. 어, 이 미국의 기술주가 상승을 하면 어떤 게 상승을 하나요? 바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가 상승을 하겠죠. 어, 무려 엔비디아 오 점 이칠 퍼센트. 네, 결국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주식시장은 유동성이 있는 시장이며 하락장이 있으면 상승장이 있고 상승장이 있으면 하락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등하락의 편차를 보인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 결국 이러한 장세에 따라 삼성전자 증시 형태 아, 오만 사천칠백 원 어떻게 보면 등하락의 편차에 따라 보합 장세로 이어지고 있지만, 이 또한 결국 시간이 지남에 따라 어, 이 빠져나갔던 외인들의 수급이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요. 기관과 개미 투자자는 빠져나가든 말든 어, 상당히 중요하지만 외인들의 수급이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외인들의 수급이 들어와야만이 이 어렵고 힘든 역경을 이겨내고 성공적인 주식 투자에 맞이할 수 있는 기반을 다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은 삼성전자 우선주입니다. 우선주 또한 삼성전자 우선주 또한 영 점 삼삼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역시나 하락과 상승장이 동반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등하락의 편차를 보여주고 있다라 볼 수가 있겠고, 아, 결국 시간의 단위가 매매에 따라 외인들은 백주를 팔아치웠지만 지금 뭐 기관, 개미 투자자 지속적으로 빠져나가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인들의 수급이 들어올 가능성도 역시나 우선주 또한 상당히 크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내재적인 가치, 그 가치에 따라 삼성전자는 총 두 가지 소식으로 간단하게 나눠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입니다. 삼성, 에스케이하이닉스 중국발 위기가 넘는다. 아, 시장 회복에 따르는 가속화라는 어, 소식이 있는데, 일단 최근 글로벌 메모리 반도체 가격이 반등을 하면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수익성에도 관심이 쏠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중국 기업들의 대규모 공급, 공급으로 메모리 가격이 급락하며 수익성에 타격을 입-, 입었고 올해도 상황이 녹록치는 않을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범용 고부가 제품이 예상보다 빠른 올 상반기에 회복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만큼 중국발 공급 과잉 영향을, 어, 상쇄시킬 것이라는 기대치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결국 메모리 업체들 전략을 조정하고 있으며 단계적으로 중단할 것이며 양사는 범용 제품의 비중을 줄이겠다라는 의지를 내비치고 있다라 볼 수가 있겠고, 결국 삼성전자는, 어, 어떻게 보면 경쟁 심화가 예상되는 가운데 디디알포, 엘피디디알포의 매출 비중은 지난해 무려 삼십 퍼센트에 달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바로 두 번째 소식입니다. 디램과 낸드 가격 상승세, 업황 회복 신호에, 신호가 나섰다라는 소식입니다. 어, 메모리 업계는 현재 에이치비엠 고대역폭 메모리, 바로 에이아이가 되겠죠. 이 에이아이 관련 제품 수요가 꾸준히 늘어난 상황 속에서 범용 메모리 시장까지 반등할 경우 본격적인 실적 개선을 기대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증권가에서는 최근 메모리 시장의 변화와 이와 관련해 지속성이 가장 중요한 화두가 될 것으로 보여짐에 따라 최근 가격 상승을 일으키는 수요 업체들의 재고 비축이 얼마나 지속될 것이란지, 아, 그러한 키포인트를 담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미래성 가치에 따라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인프라 시스템, 그 시스템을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 가족분들과 이끌어 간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오늘 이번 영상 마치면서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